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경찰 수험생분께서 저에게 카톡으로 수험상담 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동영상 답변 한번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유튜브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현재 경찰 공무원 준비 중인 학생입니다. 혹시 시간 되실 때 상담 가능할까요? 자, 한번 해보죠. 제가 이번 달 말이면 실강으로 기본 이론 이해도 깨끗이 납니다. 원래는 기본 이론 이해도 후 혼자 공부하려고 할 예정이었는데 다음 달부터 심화 이론만 듣고 나머지는 혼자 하려고 하는데 계속 학원을 다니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심화 이론만 들으면서 혼자 공부하는 게 나을까요? 또 혼자 공부하면 인강도 들어야겠죠. 들어야 한다면 듣던 걸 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다니는 학원 인강은 갱신이 잘 되지 않아서 고민입니다. 많은 수험생분들이 이제 학원을 이제 다니면서 실강 또는 인강을 공부하면서 학원 수업을 언제까지 들어야 할지 아마 고민이신 수험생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우선은 지금은 이제 실강을 듣는 학생들도 많지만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인강으로 듣는 학생들이 월등히 많죠. 예전에는 이제 스타 강사분들의 강의를 직접 실강을 듣는 게 중요했다면 지금 프리패스가 워낙 학원마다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선생님들의 강의를 선택해가지고 인강으로 여러 번 들을 수 있거나 또는 빨리빨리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실강을 다니실 수험생분들은 아무래도 현장 분위기가 중요하고 또 강제적으로 이제 학원에 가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공부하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저는 인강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인강을 이제 보면 좋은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거리 같은 경우, 이제 너무 먼 거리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이동하는 시간이 많이 뺏길 수 있잖아요. 근데 인강은 뭐 집이든 도서관이든 독서실이든 아니면 뭐 강제 자습반이든 본인이 원하는 장소에서 인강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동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반복해서 들을 수 있잖아요. 또는 배속으로 들을 수도 있고요. 실강 같은 경우는 본인과 만약에 잘 맞는 실강 수업이라면 들어도 괜찮지만, 근데 이런 경우는 좀 여러분 수험생분들이 고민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실강을 듣게 되면은 아무래도 영어 공부 시간 확보가 잘 안 될 거예요. 오전 타임과 그리고 오후 타임에 두 과목 실강을 듣는다면, 그러면 저녁 타임에는 그날 만약에 영어 수업이 없었다고 하면은 저녁 시간에 영어를 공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은 수험생분들이 그날 배웠던 오전, 오후에 배웠던 과목을 복습을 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영어 수능 공부 시간이 많이 부족한 편이고요. 두 번째는 실강 같은 경우는 이제 강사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떤 과목은 강사가 본인과 잘 맞는 강사도 있지만 본인과 잘 맞는 과목의 강사도 있지만 반대로 본인과 잘 맞지 않는 강사, 과목을 들어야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 경우는 실강 다니는 학생들은 아예 안 듣거나 또 그 시간에 인강을 듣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문제들이 있는 수험생분들이라면 저는 지금 워낙 프리패스가 잘 나왔기 때문에 인강으로 빠르게 자신이 원하는 강사의 강의를 들으시고요. 영어는 오전이든 오후든 저녁이든 하루에 3시간에서 4시간은 꾸준히 공부 시간을 확보하셔가지고 영어를 직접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제가 이번 달 말이면 실강으로 기본 이론 이해독이 끝이 납니다. 원래는 기본 이론 이해독 후 혼자 공부하라고 할 예정이었는데 다음 달부터 심화 이론만 듣고 나머지는 혼자 하라고 하는데 계속 학원을 다니는 게 나을까요? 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필요한 강의까지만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나는 심화 이론까지 듣고 싶다 그러면 심화 이론을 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근데 아까 제가 말했듯이 공부하는 습관이 있거나 또는 인터넷으로 인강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수험생이라면 그냥 빠르게 그냥 인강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왔다 갔다 시간이 걸리잖아요. 이동하는 시간이요. 그 시간까지 인강으로 집중해서 보면은 더 많은 시간 공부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아니면 심화 이론만 들으면서 혼자 공부하는 게 나을까요? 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한번 본인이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혼자서 공부할 수 없다. 그러면 당연히 강의의 도움을 받아야죠. 강사님이 중요하다고 하는 내용들은 다 체크하시고요. 근데 만약에 나는 강의 없이 혼자서 공부할 수 있다. 그러면 혼자서 공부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강의의 필요성은 모든 강의를 다 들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학원 쿼리는 수험생분들이 빠르게 합격할 수 있게 쿼리가 잡혀 있는 게 아니라 수험생분들을 오랫동안 붙잡기 위해서 강의를 이제 나열해 놓기 때문에 그 강의를 그대로 따르면은 재시생분들은 그래도 전에 공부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각 과정을 이해 암기 복습할 수 있지만 일반 초시생들은 아마 강의만 듣고 다음 과정 넘어가는데 급급할 겁니다. 그럼 문제는 뭐냐면 각 과정마다 자신의 실력으로 제대로 이해 암기를 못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혼자서 공부할 수 있으면 독학으로 해도 좋지만 혼자서 공부하기 힘들면은 강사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실강이든 인강이 되었든. 자, 그리고 지금 다니는 학원 인강은 갱신이 잘 되지 않아서 고민입니다. 학원들이 이제 보통 바로바로 인강이 개정된 게 바로바로 나와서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개정이 잘 갱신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만약에 재시생이라면 이전에 가지고 있던 교재를 빠르게 보면서 갱신될 때까지 이전 교재를 좀 보시면서 좀 미리 각 그 과정을 공부할 수 있지만 초시생분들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갱신되기 전까지 다른 과목, 뭐 경찰이라면 한국사나 영어 같은 경우는 그나마 덜 개정이 되잖아요. 영어는 거의 개정이 없고요. 그 과목을 조금 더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들으려는 과목의 인강이 갱신이 되면 영어나 한국사 다시 좀 줄이시고 그 과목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지금 뭐 실강을 들을지 인강을 들을지 고민하신다면 저는 혼자서 공부하는 습관이 있으시다면 인강을 빨리빨리 보세요. 그럼 시간 확보를 할 수 있잖아요. 두 번째, 만약에 지금 혼자서 공부할지 아니면 강사님의 도움 받을지 그 부분은 한번 본인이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혼자서 독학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독학으로 하셔도 되지만 그게 힘들다면 강사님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각 과정을 다 들어야 되냐 아니면 필요한 거 위주로 들어야 되냐. 우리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다 들으면은 아마 제대로 이해 암기 못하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기 급급할 거예요. 필요한 과정 위주로 선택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기출입니다. 기출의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일단 기출을 최우선으로 여러 해도 돌려가지고 기출에서 나오는 출제 범위를 체크하시고, 그리고 보기한 선지, 해설 하나하나 다 포인트 보셔가지고요. 아는 거는 삭제하시고 모르는 건 별표 표시해가지고 추후에 암기하시고요. 그렇게 기출을 어느 정도 잡으시면은 워낙 기출의 양이 그동안 많았기 때문에 기출에서 벗어난 문제는 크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기출을 잡고 나서 추후에 이제 문제풀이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강의가 새로운 개정판 강의가 아직 갱신이 안 됐다고 하면 다른 과목, 개정이 잘 안 되는 영어랑 한국사를 개정되기 전까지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개정이 되고 나서는 영어랑 한국사를 줄이고 본인이 공부하려 했던 과목을 집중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재시생이라면 전에 가지고 있던 교재를 좀 보고 계시다가 갱신이 되면 다시 새로운 교재나 강의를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